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플립5 중고폰이 가격 대비 최고의 상태로 제공됩니다. 빠른 배송과 깨끗한 외관 덕분에 대만족하며 새폰 같은 사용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. 4위입니다. 갤럭시 Z 플립5는 상태가 매우 양호하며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. 빠른 배송과 좋은 휴대성이 특징이며 선물용으로도 적합합니다. 3위입니다. 갤럭시 Z 플립5는 상태가 좋고 만족스럽습니다. 할인된 가격으로 새폰 같은 품질을 경험해보세요. 빠른 배송과 흠없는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2위입니다. 갤럭시 Z 플립5는 생활기수 외엔 상태가 좋고 설정도 간편하게 완료되었습니다. 사용 후 만족도가 높아 휴대성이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합니다. 1위입니다. 갤럭시 Z 플립5 상태 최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배송도 빠르고 사용에도 문제없어요. 휴대성이 좋아 추천드립니다.